땡겨야 돼. 팍. 어, 되나? 어, 그거 안 되지, 그래서.
어.
너무 빨리 돌았다. 더 올라가, 더 올라가, 더 올라가, 더 올라가, 그렇지.
어, 됐어, 됐어, 좋았어, 좋았어.
그렇지.
자, 갑니다.
그렇지, 이거야.
아, 바로 직각으로. 이 정도 타줘야지, 이 정도 부드럽게.
오.
납달하는 효과가 있네.
아, 그, 그 와중에 또 납을, 납을 달았네.
야, 저 다리 왜 그래 더러?
에헤이.
납 하나 달았거든. 아, 여기서 납, 아, 갑자기 뿌듯해. 납단, 납단 보람이 있네.
오, 산발이.
납단 보람이, 납단 보람이 있네.
아, 이너, 이너폼 새로 단 값을 해야 되는데. 안 되네.
어, 야, 왜, 왜, 다 손 안 대고 있는데 이래
영상,
산발이.
있다.
<laughs> 어디 한번 내려봐라, 저거.
영상 같이 찍었다.
조향 움직이면 내려갈 것 같은데. 저 상태에서. 아, 그렇지.
그렇지.
아, 글로 더, 그렇지. 왼쪽 올라가야 돼.
얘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올라, 올라타야 되는 애.
어, 어, 산발이. 자, 조향, 조향, 조향 만져봐라.
근데 왜, 왜, 가만히 있는데 왜, 왜 이렇게 되지?
내려간 거야, 조향. 우측. 조향 우측. 자, 안 들어가네.
이게 왜 안 되지?
<laughs>
이게 왜 그렇지?
에,
이유는
역속수.
역토크인데 그 이너폼이 바뀌면서 뒤타의 그립력이 좋으니까 뒤는 밀고
아,
어.
뒤가 확 밀어버리니까 그냥 앞을 번쩍 들어버리지.
참 잡기술.
어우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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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어, 어, 형님 알 겁니까? 잠을 못 자신 거 아닙니까?
그렇지. 올라가서 우회전, 올라가서 우회전.
잠을 못 잤어. 잠을 세 시간밖에 못 잤어.
됐네.
됐어.
다 왔어, 다 왔어.
예전에는 참 많이 알았는데 이제는 모르. 그게 고산인가? 아, 저 뒤에 보이는 거.
올라오세요. 여기까지인가, 근데? 더 이상 못 가? 길 있나?
납값을 하라고.
길 없잖아.
돌!
가도, 가면 돼요.
돌 조심해, 돌.
허락, 허락했어요, 주인이.
진짜 그, 진, 진짜 돌 굴러가.
빨리, 빨리, 빨리. 지금 가야 돼.
됐어. 대구,
진짜 돌 굴러가.
지금 가야 돼.
대구, 대구.
아, 이거 안 돼요.
어.
이 정도는 나의 의지를 막을 수 없어.
약하다. 좀 구른 돌 없는가? 다 경쟁하는데.
아. 뒤에.
어, 뒤에서 온다.
이 정도로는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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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오.
나의 의지를 꺾을 수 없어.
어. 어, 돌이 디딤돌이 됐는데?
와, 대박이야.
납 달면서 얼마나 좋아.
<laughs> 운동을 하겠다는 의지에.
이게 독이 될 줄이야.
그냥 황보의 기억이 있어가지고.
<laughs> 아, 광고. 이게 독이 될 줄이야. 어제 내가 밉다.
자, 빨리 똥차들 올라오세요, 똥차들.
이 계곡을 V자 계곡을 요렇게 이쁘게.
오, 이제 낙감은 보람 느끼네요, 형님.
그렇지. 그렇지. 이럴 때 값을 하란 말이야.
오, 이제 낙감은 위력을 발휘하네. 이럴 때.
그렇지. 이렇게 위력을 발휘하란 말이야.
아, 근데, 오.
좋았어.
형님, 스파이더는 우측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가는 거야.
얹어보고, 발을 얹어보고.
그렇지. 조상검이니까 이 정도 갔지 뭐.
조상.
스파이더는 못 가지 뭐.
오.
길 좀 터주세요. 어.
자, 신식검이 왔네. 저기 조상검이하고.
자.
우로 우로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
좌회전, 우회전, 좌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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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진 더 세게 더 파워 올리고, 계속 좌우, 좌우 더 올리고, 백드롭.
우회전 우회전. 땡겨.
아, 백드롭 안 하네.
좋아. 나이스.
살았다.
아, 그래.
평지잖아, 이거.
카프라는 못 가면 뭐.
왜 이렇게 힘들게 가요, 형님, 감사.
카프라는 못 가면 저거고.
곰, 아, 곰이야!
어? 오. <laughs> 배터리 만땅이래.
팔 점 이칠이야.
<laughs> 배터리 만땅!
거의 만땅인데.
몸은 왼쪽으로 좀 더 왼쪽으로 좀 더
배터리 만땅의 힘을
어,
왼쪽으로.
보여줘.
좌회전 좌회전 좌회전. 그렇지.
아,
도전해줘야지. 행경사 도전해줍니다, 우리.
행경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?
당연하지, 행경사. 갑니다. 이 정도 우리 도전해줍니다.
이게 행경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, 형님?
납감은 보람이 있구만.
그렇지! 어, 이 영상 그대로 올려야 되겠다.
그렇지! 좋았어. 그래, 좋았어.
그렇지.
엘씨지를 이겼어.
<laughs> 일시질이겠어.
<laughs> 엘씨지를 이겼어.
<laughs> 올라가는 영상 안, 안 올리는 거지.
아, 그렇지. 이거, 이건 삭제.
에, 삭제.
편집, 편집.
갑시다.
아, 진짜. <laughs> 이것도 충전 빨라요?
그 남자가 뭐,
엘라는 아, 완성까지 하려고 하면
그 밸런스 잡는 좀 오래 걸린 것 같아요.
바라서 마지막에 이십 시간 더
그냥, 이게 생각했는데 해도 되겠네.
그렇지.
이 정도?
그렇지 이거야. 오, 야 이거, 야 무게 참 보람 있네 형님.
그래, 이거 납, 그래.
이 이거 안 걸리려고 어제. <laughs> 이거 안 걸리려고. 그렇지 가는 거야. 그거야 바로.
어씨.
보지 못하는데요.
아버지 해야지. 그리고 납 가기 전에도 올라갔던 거 아이가?
그렇죠. <laughs> 아무 의미 없고. 그래. <laughs> 거침이 없구만 이거. 안 밀려 이거 왜? 아, 갑시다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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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오, 큰 거.
우와!
그렇지. 오, 가다 가다.
어!
가다.
무너졌, 무너졌다.
가만히 있었냐? 니가 와 그가노.
좀 쉬었다 가시죠. <laughs> 이런 김에 쉬는 거 아닙니까?
저 앞에 저 앞에 돌박 있다.
이것도 날라갔네?
이 왼쪽 바퀴를 자꾸 들어보니까 아, 이 걸지를 못 하겠네 이게.
오,
너만 지켜봤던데.
오, 곰.
어우,
내 타이어 벗겨지는 거야.
곰 가는 건가요?
뺏길라고.
곰아.
타이어 뺏길라고.
오,
갔다 갔다 갔다. 오, 치기.
어 그런 것 같아.
네.
역토크를 없앨 수는 없고
네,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올라가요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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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오, 간다.
아이씨.
어이구야.
아, 도끼살인마.
왼쪽으로, 왼쪽으로.
도끼로 뭘 살인하려고.
오, <laughs> 왼쪽에 올라가네.
그냥 올라가네 왼쪽으로.
네. 역토크 있는 게, 저 이렇게 올라가면 접지가 더 좋아져요.
아,
왜냐면 계속 왼쪽 바퀴를 밀어버리니까.
그래서 이런, 요 엘씨지도 올라갈 때 자기 옆으로 반대 방향으로 걸어.
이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 항상 오른쪽 바퀴를 먼저 걸거든 내가.
이래 안 돼?
음.
안 그러면 자빠지고.
안 돼? 아이씨.
사이드미러 무기다.
자, 제대로 올라가 쓰세요. 자,
쟤도 왼쪽 바퀴를 걸면 자빠지거든요.
아,
그래서 이렇게 걸면, 위쪽 바퀴를 걸면 얘 자빠져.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해서 오른쪽 바퀴를 걸어요. 이렇게.
아, 아.
오른쪽 바퀴를 걸어.
쉽지 않다, 그래도.
계속 오른쪽으로 간다.
저는 손기술이 안 될 것 같아.
계속 오른쪽으로 간다. 조금씩 조금씩 오른쪽으로 간다. 저까지 가면 갈 수 있지 싶다. <laughs>
어? 슬금슬금 나무가.
타이어 봐라, 좀 눌린 거 봐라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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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여기까지 왔다. 여기까지 오면 이제 각도가 조금 죽었기 때문에
어, 형님, 어, 어, 낭 떨어지. <laughs>
올라왔다.
떨어지.
<laughs>
올라가도 올라간 게 아니다, 이거.
아이고, 올라왔다. 힘들었다, 힘들었다.
형님, 자, 스파이더 명예를 걸고 올라가야 됩니다.
나밖에 못해.
아, 되나요? 어, 형님, 낭 떨어지 조심. 우측! 아, 예, 좋아.